Hi brother, my sister, my mother, my father, grandfather. 안녕하세요. 본격 버라이어티 방송. 오늘은 이렇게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. 와, 이거는 길비 보드카라고 국산입니다. 국산. 양이 많아요. 그리고 곱창 전골에 요거를 다 먹을 겁니다, 제가. 그리고 살은 칠십 킬로그램 안 찌기 항상 조절을 해야 돼. 건강해야 되니까. 아, 힘줄 나온다. 요즘 제이슨 스타뎀이랑 뭐 존 웨인 영화 나왔다고 하는데, 아, 그 내가 주연이 됐으면은 영화 망했지. 예, 영화 망했지. 근데 솔직히 사실상 요즘 마블 영화나 액션 영화나 다 남자들만 좋아하지 뭐 저 약간 마블 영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음. 하, 여, 로맨틱 가이라 저기 저 로맨티스트 저기 좀 이게 좀 여, 내용이 있는 영화를 봐야지 뭐 이렇게. 보드카 한 잔에. 와, 얄피 만두인데 이거 진짜 이거 극참에 이게 얇은 피 만두 요즘 시, 신제품이래요. 나 만두 잘 안 먹거든요. 입이 좀 비싸가지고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을까? 음. 아, 틀려 틀려. 만두피가 저거 그냥 얇은 피 만두래요. 그럴 만도 하지. 그럴 줄 알다 네가 방금 찌찌뽕. 아, 이제 그럴 만도 하지. 응? 만두 만두 그럴 만도 하지. 곱창 전골도 김치밖에 안 남았어. 아, 이런 시바스리가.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다. 옛날 거. 아, 그러거나 말거나 내, 내 방송에서 내가 내 내가 못 떠들어? 그런 건 없어. 그래서 곱창 하나 나왔네. 오늘의 저기 단편 영화 명대사 갑니다. 비열한 배달. 이제 이게 내용이 동생이 이제 하도 깝치고 다니니까 열받아서 칼을 목에 들이댄 장면이야. 유도를 배워가지고 빨리 목을 제압을 한 거지, 나를. 그래서 나를 죽이려고 한 거지. 칼 들어왔어. 딱딱 펀치 날다 확 칼이 들어왔어. 죽었어 임마.
그래, 알았다. 살려주라! 한 번만 살려주라! 끝! <laughs> 아, 유치해요. 이런 거나 집에서 하지 말라니까. 아이, 단편 영화 비열한 배달 하실 분, 제 명대사의 졸업작품 뭐 요즘 그런 거 공모 많이 하더만. 단역 배우 그냥 이거밖에 생각 안 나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하고 하지 마시고요. 지금 한두 명밖에 안 봐요. 이 시간에. 빙달아. 빙달은 뭐냐면은 저기 저기 빙신과 저기 달맞이 꽃 뭐 그런 얘기예요. 하... <laughs> 그냥 웃겼다고 해 그냥. 마구니가 안 꼈어 아직. 마구니가 껴서 그래. 얼굴에 볼살이 너무 많아. 손은 왜 가리고 먹어? 유튜브 구독자 오백 명도 안 되면서. 곧 오백 명 갑니다. 스틸. 우리는 딱히 할 게 없어요. 내가 그래서 그랬다냐. 그렇게 그렇게 깜짝대지 말라고, 깜짝대지 말라고, 옛말에 깜짝대지 말라 그런 말 있어. 오징어 하나 드시면 돼요. 오 분 넘기지 말라고. 유튜브 스틸 하태봉.